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달걀 껍질을 던지시겠습니까? 지켜보고 나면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칼슘은 우리의 건강에 필수적이며 근육과 신경의 기능을 정상화하고 심장 박동을 조절하고 골밀도를 고화시키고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좋은 수면을 촉진시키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불행히도 앉아있는 생활 방식, 술, 청량음료 및 커피의 경우 칼슘이 우리 몸에서 뽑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걀 껍질 덕분에 지속적으로 몸에 칼슘을 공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달걀 껍질은 정확히 무엇입니까? 우리가 달걀 껍질로 생각하는 것은 실제로 다음 세 가지를 포함하여 여러 개의 레이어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레이어는 일반적으로 버리는 하드 레이어입니다. 이 층은 거의 전적으로 탄산칼슘 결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껍질은 단단하지만 실제로는 반투막으로 공기와 수분이 표면을 덮는 거의 일만 칠천 개의 작은 구멍을 통과합니다. 쉘은 큐티클이라 불리는 매우 얇고 바깥쪽 레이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층은 스크린 역할을 하여 먼지와 박테리아가 모공을 통과하여 나머지 난을 손상시키는 것을 방지합니다. 달걀 껍질의 세 번째 층을 내막이라고 합니다. 이 부드럽고 투명한 막은 단백질로 만들어졌으며 부드럽고 강합니다. 이 내막은 난황을 세균 침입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달걀 껍질을 먹을 수 있니? 대답은 예입니다.
철저하게 청소하고 제대로 준비하면 달걀 껍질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유기 계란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왜 그것을 먹어야 합니까? 그 대답은 달걀 껍질에 구십 퍼센트의 칼슘이 함유되어 있고 순수한 미네랄이 풍부한 소스라는 것입니다. 달걀 껍질 약 이 점 오 그램은 성인의 일일 칼슘 요구량을 충족시키기에 충분해야 합니다. 달걀 껍질의 화학적 조성은 인간의 치아와 뼈의 화학적 조성과 매우 유사하므로 우리 몸이 구리, 철, 아연, 마그네슘 및 망간의 풍부함을 잊지 않고 쉽게 흡수합니다. 계란, 쉘 파우더는 효과적인 칼슘 보충제입니다. 달걀 껍질은 탄산칼슘과 소량의 단백질 및 기타 유기화합물로 구성됩니다. 탄산칼슘은 포탄, 산호초 및 석회석을 형성하는 성격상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칼슘입니다. 아르헨티나와 일본의 여러 연구, 특히 쥐와 새끼 돼지에 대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달걀 껍질은 풍부한 칼슘 공급원입니다. 또한 순수 탄산칼슘만큼 효율적으로 흡수됩니다. 분리된 세포에 대해 실시된 태국의 이천삼 년 연구에 따르면 순수 탄산칼슘에 비해 칼슘 섭취량이 달걀 가루에 비해 육십사 퍼센트 더 높았다. 연구원은 계란 껍질에서 찾아낸 몇몇 단백질의 효력을 돌렸다. 달걀 가루를 준비하는 방법.
달걀 껍질 분말은 유봉과 박격포, 롤링핀 또는 블렌더를 사용하여 집에서 준비할 수 있으며 큰 입자를 체질하기 위한 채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알을 깨끗하게 하고 십 분간 끓여서 박테리아를 제거하십시오. 일단 껍질을 계란을 냉각 및 레몬 주스 또는 물과 혼합되기 전에 분말과 체질을 감소시켜 분쇄, 아침 식사 전에 아침과 밤에 자고 전에 소비. 음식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골다공증 위험 감소. 골다공증은 뼈의 약화와 뼈 골절의 위험이 증가하는 질환입니다. 노년기는 골다공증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 중 하나이지만 칼슘 섭취가 적절치 않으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뼈 손실 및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에 칼슘이 부족한 경우 껍질 분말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골다공증을 앓고 있는 폐경기 여성을 대상으로 한 네덜란드 연구에서 껍질 분말, 비타민 디 삼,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골밀도가 향상되어 뼈가 크게 향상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치아의 법랑질을 보호하려면 Journal of Clinical and Diagnostic Research에 게재된 연구에서 계란 껍질 분말을 글리세린 또는 메틸셀룰로오스 용액에 섞어서 화학적으로 탈염된 치아에 적용했습니다. 결과는 손상된 치아의 새로운 에나멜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경고. 하루에 천 밀리그램의 칼슘을 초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칼슘 혈증 위험이 있습니다.
과도한 칼슘 섭취 이것은 복부 통증, 구토 및 혼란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달걀 껍질을 던지시겠습니까? 지켜보고 나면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칼슘은 우리의 건강에 필수적이며 근육과 신경의 기능을 정상화하고 심장 박동을 조절하고 골밀도를 고화시키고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좋은 수면을 촉진시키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불행히도 앉아있는 생활 방식, 술, 청량음료 및 커피의 경우 칼슘이 우리 몸에서 뽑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걀 껍질 덕분에 지속적으로 몸에 칼슘을 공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달걀 껍질은 정확히 무엇입니까? 우리가 달걀 껍질로 생각하는 것은 실제로 다음 세 가지를 포함하여 여러 개의 레이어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레이어는 일반적으로 버리는 하드 레이어입니다. 일단 껍질을 계란을 냉각 및 레몬 주스 또는 물과 혼합되기 전에 분말과 재질을 감소시켜 분쇄, 아침 식사 전에 아침과 밤에 자고 전에 소비. 음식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골다공증 위험 감소. 골다공증은 뼈의 약화와 뼈 골절의 위험이 증가하는 질환입니다. 노년기는 골다공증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 중 하나이지만 칼슘 섭취가 적절치 않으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뼈 손실 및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에 칼슘이 부족한 경우 껍질 분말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골다공증을 앓고 있는 폐경기 여성을 대상으로 한 네덜란드 연구에서 껍질 분말, 비타민 디 삼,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골밀도가 향상되어 뼈가 크게 향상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치아의 법랑질을 보호하려면 이 층은 거의 전적으로 탄산칼슘 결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껍질은 단단하지만 실제로는 반투막으로 공기와 수분이 표면을 덮는 거의 일만 칠천 개의 작은 구멍을 통과합니다. 셀은 큐티클이라 불리는 매우 얇고 바깥쪽 레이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층은 스크린 역할을 하여 먼지와 박테리아가 모공을 통과하여 나머지 난을 손상시키는 것을 방지합니다. 달걀 껍질의 세 번째 층을 내막이라고 합니다. 이 부드럽고 투명한 막은 단백질로 만들어졌으며 부드럽고 강합니다. 이 내막은 난황을 세균 침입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달걀 껍질을 먹을 수 있니? 대답은 예입니다. 철저하게 청소하고 제대로 준비하면 달걀 껍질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유기 계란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왜 그것을 먹어야 합니까? 그 대답은 달걀 껍질에 구십 퍼센트의 칼슘이 함유되어 있고 순수한 미네랄이 풍부한 소스라는 것입니다. 달걀 껍질 약 이 점 오 그램은 성인의 일일 칼슘 요구량을 충족시키기에 충분해야 합니다.
달걀 껍질의 화학적 조성은 인간의 치아와 뼈의 화학적 조성과 매우 유사하므로 우리 몸이 구리, 철, 아연, 마그네슘 및 망간의 풍부함을 잊지 않고 쉽게 흡수합니다. 계란, 쉘 파우더는 효과적인 칼슘 보충제입니다. 달걀 껍질은 탄산칼슘과 소량의 단백질 및 기타 유기화합물로 구성됩니다. 탄산칼슘은 포탄, 산호초 및 석회석을 형성하는 성격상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칼슘입니다. 아르헨티나와 일본의 여러 연구, 특히 쥐와 새끼 돼지에 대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달걀 껍질은 풍부한 칼슘 공급원입니다. 또한 순수 탄산칼슘만큼 효율적으로 흡수됩니다. 분리된 세포에 대해 실시된 태국의 이천삼 년 연구에 따르면 순수 탄산칼슘에 비해 칼슘 섭취량이 달걀 가루에 비해 육십사 퍼센트 더 높았다. 연구원은 계란 껍질에서 찾아낸 몇몇 단백질의 효력을 돌렸다. 달걀 가루를 준비하는 방법. 달걀 껍질 분말은 유봉과 박격포, 롤링핀 또는 블렌더를 사용하여 집에서 준비할 수 있으며 큰 입자를 체질하기 위한 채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알을 깨끗하게 하고 십 분간 끓여서 박테리아를 제거하십시오.